장자 잡편 29 도척 15. 무족 왈이라. 부 부지어인의 무소불리라. 공미 구세하니 지인지소 부득체요 현인지소 불능급이라. 협인지 용역하여 이 이위 위강하며 병인지 지모하여 이위 명찰하며 인인지덕하여 이위 현량하여 비향국이언을 이엄약 군부라. 차부 성색자미 권세지 어인에 신부대학하여 이락지하고 체부대상하여 이안지라. 부요고 피취는 고 부대사니 차인지 성야라. 천하수 비야라도 숙능사질이요. 지화왈이라. 지자지위는 고 동이 백성하니 불위기도라. 시의족이 부쟁하고 무이위 고불구라. 부족고 구지하며 쟁사처라도 이 부자 이위 탐이라. 유여고 사지하고 기천하라도 이 부자 이위 렴이라. 염탐지실은 비박외야요 반감지도라. 세위 천자나 이 불위 귀 교인하고 부위 천하나 이 불위제 희인이라. 개 기환하고 려 기반하여 이 위해 어성하니 고 사이 불수야오. 비이요 명예야라. 요순 위제 이용은 비인 천하야오. 불이미 해생야라. 성권 허유 득제언을 이 불수는 비허 사양야오. 불이사 핵이라. 차계 취 기리하고 사 기해언을 이 천하 칭 현언하니 즉 가이 유지나 피비 이흥 명예야라. 무족이 말했다. 부유함은 사람에게 있어 이롭지 않은 바가 없다. 좋은 것을 모두 누리고 권세를 모두 차지하니 지인도 이룰 수가 없고 현인도 미칠 수가 없다. 부유하면 남의 용기와 힘을 가지고 강함과 위엄과 강함으로 삼으며 남의 지혜와 꾀를 가지고 명석함과 면밀함으로 삼으며 남의 덕을 이용하여 현능함과 어짐으로 삼아 나라를 소유한 것도 아닌데 위엄이 군주와 같다.
또한 아름다운 음악과 여색, 맛있는 음식, 권세 등은 사람에게 있어 마음으로 배울 필요도 없이 그것을 즐기고 몸으로 본뜰 필요도 없이 그것을 편히 여긴다. 바라는 것과 싫은 것, 피하는 것과 향하는 것은 진실로 스승을 필요로 하지 않으니 이것이 사람의 본성이다. 천하 사람들이 비록 내가 아니더라도 누가 이것을 사양할 수 있겠는가? 지화가 말했다. 지혜로운 사람의 행동은 본시 사람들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그 법도를 어기지 않는다. 이 때문에 만족한 채 다투지 않고 자기함이 없기 때문에 추구하지 않는다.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추구하며 사방에서 다투면서도 스스로 탐욕스럽다고 여기지 않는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사양하고 천하를 버려도 스스로 청렴하다고 여기지 않는다. 청렴과 탐욕의 실상은 밖으로부터 압박하는 것이 아니고 돌이켜 법도에 비추어 보는 것이다. 권세로는 천자가 되었지만 존귀함으로 남에게 교만하지 않고 부유함으로는 천하를 가졌지만 재물로 남을 무시하지 않는다. 그 근심을 헤아리고 그 어긋남을 염려하여 본성에 해롭다고 여기니 그래서 사양하고 받지 않는 것이지 이것으로 명성을 구하려는 것이 아니다. 요순이 천자가 되어 천하가 화합된 것은 천하의 인을 베풀어서가 아니고 아름답다는 칭송을 위해 생명을 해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선권과 허유가 천자의 자리를 얻게 되었는데도 받지 않은 것은 거짓으로 사양한 것이 아니고 세속의 일을 위해 자신을 해치지 않은 것이다. 이들은 모두가 자신의 이익을 향하고 자신의 해를 피한 것인데 천하 사람들이 그들을 어질다고 칭송하니 그런 어진 점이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은 명예를 세우려는 것이 아니었다. 도척 16. 무족왈이라. 필지 기명하여 고체 절감하며 약양이 지생은 즉역 구병 장액하여 이 불사자야라. 지화왈이라. 평의 복하고 유여의 해자는 물막 불연이나 이제 기심자야라. 금부인이 이영 종고 관약 지성하고 구협어 추환 료래 지미하여 이감 기의하고 유망 기업하니 가위 라느라.
해니거 빙기하니 약부 중행하여 이 상판이니 가위 고이라. 탐제의 치위하고 탐권이 취갈하며 정거즉 니익하고 채택즉 빙하여 가위 지르라. 위욕부 취리하니 고 만약 도의언을 이 부지 피하고 차빙이 불사하니 가위 욕이라. 제적이 무용하고 복응이 불사하며 만심 척초하여 구익이 부지하니 가위 우이라. 내즉 의 겁청 지적하고 외즉 외 구도 지혜하여 내주 루소하고 외 불감 독행하니 가위 외의라. 차 육자자는 천하지 지혜야언을 개유망이 부지 차리라. 급기 환지면 구 진성 갈제하여 단이 반일 일지 무고라도 이 불가 득야라. 고 관지명즉 불견하고 구지리즉 부득이라. 료의체하여 이 쟁차하니 불력 호코와. 무족이 말했다. 반드시 자신의 명예를 유지하려고 하여 몸을 괴롭히고 맛있는 음식도 끊으며 검약으로 몸을 길러 생명을 유지하는 것은 또한 오랜 질병으로 내내 고생하면서 죽지 않고 있는 자와 같다. 지화가 말했다. 평범함이 복이 되고 넉넉함이 해가 되는 것은 어느 것이나 그렇지 않은 것이 없지만 재물이 그 중에서 심한 것이다. 지금 부유한 사람들이 귀는 종고와 피리소리에 힘쓰고 입은 고기와 맛있는 술로 흡족해져 그 뜻을 움직이게 하고 그 일을 잊게 하니 어지럽다고 일컬을 만하다. 뽐내는 마음에 빠져 있으니 마치 무거운 짐을 지고서 비탈길을 오르는 것과 같으니 괴롭다고 일컬을 만하다. 재물을 탐하면 병을 얻고 권세를 탐하면 고갈을 얻으며 조용히 있으면 욕구에 빠지고 몸이 기름지면 거만해지니 병들었다고 일컬을 만하다. 부를 바라고 이익을 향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득함이 빙 두른 담 같은데도 피할 줄 모르고 또 거만을 부리며 그치지 않으니 욕되다고 일컬을 만하다. 재물이 쌓이는데도 쓰지 않고 가슴에 간직하고 그치지 않으며 마음 가득 걱정하면서 더하기를 추구하고 그치지 않으니 걱정스럽다고 일컬을 만하다.
안으로는 뺏어가려는 도둑을 의심하고 밖으로는 강도의 피해를 두려워하여 안에서는 망루와 창을 두르고 밖에서는 감히 혼자 다니지 못하니 두렵겠다고 일컬을 만하다. 이 여섯 가지는 천하에서 지극히 해로운 것들인데 모두 잊어버리고 살필 줄 모른다. 근심이 닥치게 되면 온 마음을 다하고 재물을 다 쓰면서 단지 하루라도 일 없던 때로 돌아가기를 구하더라도 그럴 수 없다. 그러므로 명예면에서 보아도 명예가 보이지 않고 이익면에서 추구해도 이익을 얻지 못한다. 생각과 몸을 얽어매면서 이것을 다투니 역시 미혹된 것이 아니겠는가.